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전 먼저 카리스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은 인간의 구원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되는 부분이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팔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바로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은혜라는 단어를 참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에서 사용하는 은혜라는 개념은 세상 사람들이 쉽게 듣고 사용하는 그 어떤 용어나 그 어떤 설명으로도 정확하게 말할 수 없는 매우 독특한 기독교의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이란 과연 무엇인가? 이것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만 하는 개념이 바로 은혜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무엇인지를 알려면 먼저 성경이 말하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예를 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집이 불타고 있는데 거기에 내 사랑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부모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그 아이를 건지려고 할 것입니다. 불타는 집으로 뛰어들어가서 아이를 구했더니 갑자기 아이가 어머님, 아버님, 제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죠? 평생 못 갚을 거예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자녀를 구하는 일은 한편으로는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안 할 때 욕을 먹거나 혹은 평생 동안 죄책감에 시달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불타는 집에서 건져낸 사람이 내 아이가 아니라 원수였다면 어떻습니까? 그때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원수를 건지는 일은 당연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이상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냥 구하는 것도 모자라서 원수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해가면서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을 바쳐서 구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져낸 것이 끝이 아니라 건져낸 후에 마치 내 자식처럼 사랑해준다면 이것을 어떤 단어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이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거저 준 것이지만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값싼 것도 가벼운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이 이렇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본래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된 사이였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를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희생시켜서 죽음에서 건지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혀 놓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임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게 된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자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구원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을 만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구 절 말씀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 누구도 자기가 의로워서 자신이 거룩해서 구원을 받았다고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사람에게는 바로 이런 변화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부요함이 무엇인지, 그 풍성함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하나님의 사랑과 희생, 주님께서 치르신 대가를 깨닫게 된 사람에게는 자랑이 사라집니다. 은혜를 체험하고 은혜를 깨닫는 것만큼 자랑이 줄어듭니다. 내가 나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현실을 보시기 바랍니다. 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평안함이 없겠습니까? 왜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하면서 그 안에서 끊임없이 열등감이나 우월감 같은 것에 사로잡힌 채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것이겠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끊임없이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해가면서 세상적인 기준으로 스스로를 자랑하고자 하는 욕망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인스타그램과 같은 에스엔에스를 생각해 보세요. 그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 과시입니다. 자기 자랑입니다. 내가 얼마나 잘난 사람인가? 내가 얼마나 괜찮게 살고 있나? 다 이런 것을 보여주고 싶은 인간의 본성을 자극하는 내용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다른 사람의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서로 비교하고 그 안에서 열등감에 빠지기도 하고 혹은 서로 비교해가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혹은 스스로 교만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은혜와 자랑은 정확히 반비례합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 자랑 대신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옵니다.
은혜를 알기 때문에 자랑 대신 칭찬이 나오고 격려가 나옵니다. 만약 우리의 입술과 마음속 깊은 곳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내 삶의 발자취 어딘가에 은밀하게 자기 자랑이 숨어 있다면 그것은 진정 은혜가 무엇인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은혜를 알게 된 사람에게 일어나는 변화 두 번째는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창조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답게 창조하신 대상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이 하나님의 뜻과는 달리 뱀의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짓고 맙니다. 그래서 허물과 죄로 죽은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빚어주신 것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그 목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이유는 선한 일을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복음에 대한 분명한 개념 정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우리의 선한 행위를 보시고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면서 살아가도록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선한 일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선한 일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결과입니다. 구원의 근거나 수단이 아니라 구원받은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인하여 은혜로 구원을 받게 하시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삶, 변화된 삶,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복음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이끌어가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앞에서 감격한 경험이 있고 그 은혜의 감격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내가 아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면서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런 삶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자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얻게 된 구원, 그 놀라우신 은혜를 가슴 깊이 새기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보혈의 피를 흘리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갑니다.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선물로 받은 구원이 바로 그 주님의 생명값임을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태초부터 계획하신 놀라운 뜻 앞에서 하나님의 작품답게 살아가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